월급날마다 잠깐의 안도와 곧바로 시작되는 불안, 익숙하신가요? 돈은 열심히 버는데 왜 통장은 늘 숨이 가쁠까요? 스콧 페이프의 베어풋 인베스터는 말합니다. 부는 비밀이 아니라 루틴이라고요. 오늘 한국 실정에 맞춘 통장 네 개와 이십 분 루틴만으로 다음 월급날의 표정을 바꾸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단순하고 자동이고 그래서 지속됩니다. 불안은 모자람 때문만이 아닙니다. 흐름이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지출이 언제, 어디서, 얼마나 나가는지 알 수 없으니 통장은 늘 예측 불가능하죠. 베어풋은 먼저 흐름을 보이게 만듭니다. 큰 결심보다 작은 구조가 더 강력합니다. 우리는 통장을 나눠 돈의 역할을 분리하고 스스로를 유혹에서 보호할 겁니다. 오늘부터 계좌가 당신 편이 됩니다. 스콧은 데이트를 권합니다. 치킨이 아니라 노트와 카드 한 장이면 됩니다. 오늘 밤 이십 분 혼자 또는 파트너와 앉아 통장 네 개 이름과 비율을 적어보세요. 결심이 아니라 약속입니다. 한번 정하면 자동이체가 나머지를 합니다. 돈 얘기가 싸움이 아니라 협력이 되는 순간 이미 절반은 성공입니다. 부는 대화에서 시작됩니다. 첫째, 생활통장, 월 고정 변동비가 나가는 주계좌. 둘째, 즐김통장, 마음 편히 쓰는 용돈. 셋째, 미소통장, 여행 큰 목표를 위해 모으는 통장. 넷째, 소방수 통장, 빚 진화와 위기 대응. 이름이 심리적 울타리가 됩니다. 체크카드는 생활통장에만 연결하세요. 단순해질수록 지출은 투명해지고 남는 돈은 늘어납니다. 시작 비율을 제안드립니다. 생활통장 육십 퍼센트, 즐김통장 십 퍼센트, 미소통장 십 퍼센트, 소방수 통장 이십 퍼센트. 빚이 많다면 소방수를 삼십 퍼센트까지 올리고 즐김은 오 퍼센트로 줄입니다. 핵심은 자동과 지속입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삼 개월마다 조정하며 내 삶의 리듬을 찾으세요. 규칙은 나를 제한하기 위해 아니라 자유롭게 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스콧은 모조라 부르는 작은 비상자금을 가장 먼저 확보하라 합니다. 한국에서는 백만에서 이백만 원을 제안드립니다. 사고, 수리, 병원, 인생의 돌발을 카드빚으로 막지 않게 하는 안전 쿠션입니다. 미니 모조가 생기면 놀랍게도 마음이 진정됩니다. 준비된 사람에게 위기는 사건이고 준비 없는 사람에게는 재앙입니다. 월급일 다음날 새벽 네 개 통장으로 자동 이체가 흘러가게 설정하세요. 결심은 약하고 시스템은 강합니다. 보이지 않게 알아서 굴러가야 꾸준합니다. 보너스 성과급이 생기면 절반은 소방수로, 절반은 미소통장으로. 이 규칙 하나만 지켜도 불안은 크게 줄어듭니다. 우리는 스스로를 이기는 구조를 만드는 중입니다. 복잡한 가계부 대신 세 줄이면 충분합니다. 일. 기본 생활비, 이. 즐김, 삼. 저축 투자 빚상환. 지난 삼 개월 카드 계좌 내역을 내려받아 항목별 합계만 보세요. 줄일 것은 가격이 아니라 빈도입니다.
자주 새는 작은 구멍을 막으면 배는 뜹니다. 숫자는 무심하게 보고 규칙은 단호하게 지키면 됩니다. 가장 빠르게 당신을 가난하게 만드는 건 고금리 카드 빚입니다. 이자는 당신이 잠든 사이에도 자랍니다. 스콧은 단호합니다. 신용카드는 잘라버리고 체크카드로 생활하세요. 할부는 미래의 월급을 담보로 오늘을 쓰는 계약입니다. 오늘의 편안함이 내일의 사슬이 되지 않게 규칙을 바꿉니다. 빚은 작은 것부터 갚습니다. 이자율이 아니라 잔액이 작은 순서로요. 왜냐고요? 빠른 승리가 동력을 만듭니다. 첫 빚이 쓰러지면 다음 빚은 더 쉽게 쓰러집니다. 이름하여 도미노 전략입니다. 최소 상환은 다 내고 소방수 통장에서 목표 빚 하나에만 집중 투입하세요. 심리의 게임을 이기는 방법입니다. 전화 한 통으로 이자율을 낮출 수 있습니다. 은행에 금리 인하 요구권을 요청하세요. 성실 상환, 소득 증빙, 경쟁 상품 제시로 근거를 쌓고 목표 금리를 적어 연습한 뒤 통화합니다. 작은 수치 차이가 상환 기간과 총이자를 대폭 줄입니다. 말하지 않으면 아무도 깎아주지 않습니다. 오늘이 가장 싸게 만드는 날입니다. 보험은 재앙을 돈으로 바꾸는 장치입니다. 한국에서는 실손 의료보험과 저렴한 정기보험이 핵심, 과한 저축성은 피하세요. 자동차, 주택, 화재 등 필수만 남기고 겹치거나 저효율 상품은 정리합니다. 보장은 크고 비용은 작게, 위험은 보험으로, 미래의 부는 투자로 준비하는 게 베어풋의 원칙입니다. 미니 모조를 만들었다면 이제 삼에서 육 개월 생활비로 키웁니다. 다른 은행의 별도 계좌에 넣어 심리적 장벽을 만드세요. 이 돈은 만지지 않는 유리방입니다. 해고, 질병, 전세 보증금 문제. 삶은 예고 없이 흔듭니다. 모조가 크면 어떤 충격도 사건으로 끝납니다. 평온은 숫자로 만들어집니다. 통장이 일을 시작하면 당신의 뇌는 쉬기 시작합니다. 결제일이 겁나지 않고 갑작스러운 청구서도 괜찮아집니다. 중요한 건 생각을 덜하는 겁니다. 자유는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시스템이 버텨줘서 생깁니다. 우리는 더 이상 즉흥이 아니라 의도로 소비합니다. 이것이 베어풋의 첫 열매입니다. 오늘 할 일은 간단합니다. 수수료 면제 조건이 쉬운 은행 두 곳을 골라 주 계좌와 모조미소 계좌를 나눠 개설하세요. 생활 통장에 체크카드를 연결하고 다른 통장에는 연결하지 않습니다. 은행 앱의 자동이체 메뉴에서 월급 다음 날 분할 이체를 설정합니다. 끝. 한 번의 설정이 매달의 마음을 바꿉니다. 지난 삼 개월 카드 계좌 내역을 내려받아 세 줄로만 요약합니다. 필수, 즐김, 미래, 빈도를 줄일 세 가지를 고르고 바로 자동이체 금액을 조정하세요. 결심은 종이에, 변화는 버튼으로. 오늘의 삼십 분이 매달에 새는 구멍을 막습니다. 숫자는 겁이 아니라 지도입니다. 지도를 본 사람만 길을 잃지 않습니다. 신용카드는 생활통장에서 체크카드로 대체합니다. 남겨야 한다면 한 장만, 포인트보다 한도 관리를 우선하세요. 할부 이월은 끊고 무이자도 지양합니다. 결제일은 월급 다음 주로 바꿔 현금 흐름을 정렬하세요. 작은 불편함이 큰 안도를 만듭니다. 규칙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잔고가 됩니다. 모든 빚을 종이에 적습니다. 잔액이 작은 순서대로 번호를 매기고 최소 상환액과 금리를 옆에 씁니다. 소방수 통장의 돈은 한 번 빚에 집중 투입, 나머지는 최소만. 한 번이 사라지면 두 번으로 금액을 옮깁니다. 이 단순함이 강력합니다. 목록의 체크가 하나씩 늘어날 때 자존감도 함께 회복됩니다. 현재 보험증권을 모두 꺼내 보장 만기 납입을 한눈에 정리하세요. 실손은 최신형으로, 정기는 기간과 금액을 가족구조에 맞춰, 중복보장은 과감히 정리합니다. 설계사는 판매자입니다. 비교가 먼저, 계약은 나중입니다. 재난을 부로 막고 부는 투자로 키우는 길을 분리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통신요금제, 스트리밍, 게임 클라우드. 일 년에 한 번 묶음으로 점검하세요. 통합, 다운그레이드, 해지 세 가지 버튼이면 충분합니다. 절약은 박탈이 아닙니다. 내가 쓰는 것만 남기는 선택입니다. 매달 삼만 원의 누수는 일 년 삼십육만 원, 십 년이면 수백만 원입니다. 작은 고정비가 큰 미래를 갉아먹습니다. 소득은 방어가 아니라 공격입니다. 이력서를 업데이트하고 사내 자격 프로젝트를 탐색하세요. 작게는 중고 판매, 프리랜스 한 건도 괜찮습니다. 소득 십 퍼센트 상승은 절약 십 퍼센트보다 빠릅니다. 베어풋은 돈을 아끼는 법이자 벌 수 있는 자신감을 회복하는 과정입니다. 능력은 통장에 반영됩니다. 세금을 아끼면 수익이 늘어납니다. 한국에서는 ISA, IRP, 연금저축 계좌가 핵심입니다. 오늘은 아이에스에이와 연금저축을 개설하세요. 저비용 지수 이티에프를 자동이체로 매달 같은 날 매수합니다. 시장을 이기려 하지 말고 시장을 소유하세요. 복리는 속도의 게임이 아니라 시간의 게임입니다. 퇴직연금 디씨 아이알피는 수수료와 상품 구성이 핵심입니다. 기본형 티디에프만 믿지 말고 저비용 지수형 비중을 확인하세요. 세액공제 한도를 채우되 현금 흐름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국민연금은 국가가 주는 최저선입니다. 우리는 개인연금으로 상한선을 끌어올립니다. 노후는 준비할수록 짧아집니다. 마지막 데이트는 복습입니다. 통장 비율이 삶에 맞는지, 도미노는 넘어가고 있는지, 모조는 손대지 않았는지, 자동이체 날짜 금액을 조정하고 목표를 미소 통장에 적어 큼직하게 붙여두세요. 우리는 이제 돈이 아닌 시간을 위해 시스템을 돌립니다. 루틴이 당신의 대리인이 되었습니다. 집은 꿈이자 부채입니다. 전세 월세 매매의 총비용을 비교하세요. 대출 규제의 DSR 엘티브이를 확인하고 모조가 충분할 때만 움직입니다. 생애 최초 청약 특례보금자리 등 제도를 활용하되 내 삶의 유연성이 먼저입니다. 서두를수록 비싸게 삽니다. 준비한 사람은 기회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전세는 레버리지지만 사기도 존재합니다. 등기부 등본 전입신고 확정일자는 필수 삼총사. 보증보험 가입 여부를 확인하고 보증금 비율이 높은 매물은 피합니다. 계약 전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습관화하세요.
전세는 요령이 아니라 절차의 문제입니다. 절차가 당신의 돈을 지켜줍니다. 대출은 악이 아닙니다. 잘 쓰면 시간여행, 못 쓰면 족쇄입니다. 변동금리의 위험을 이해하고 분할 상환을 기본으로, 여유가 생기면 중도 상환 수수료를 검토해 추가 상환을 합니다. 만기는 길게, 상환은 빠르게. 대출은 당신의 계획을 돕는 도구여야 합니다. 도구를 주인이 다루는 겁니다. 개별 주식 대신 세상을 사세요. 저비용 인덱스 이티에프는 수백 수천 종목을 한 번에 담습니다. 예시는 국내 이백, 미국 오백 전세계 지수입니다. 자동 적립으로 달마다 같은 날 매수하세요. 타이밍 대신 시간, 선택 대신 분산. 베어풋의 투자법은 지루하고 그래서 승산이 있습니다. 수수료 일 퍼센트는 숫자 하나 같지만 복리에서는 괴물입니다. 삼십 년 후 수천만 원의 차이를 만듭니다. 펀드, 연금보험 어디든 비용을 먼저 보세요. 낮고 투명한 비용이 최고의 확률을 줍니다. 모르면 비쌉니다. 아는 만큼 싸집니다. 당신의 편에 설 상품만 남겨두세요. 하락장은 숫자가 아니라 심장과의 싸움입니다. 그래서 미리 정한 규칙이 필요합니다. 손절 규칙이 아니라 팔지 않기 규칙입니다. 필요자금은 모조에, 투자는 길게, 뉴스는 소음, 자동이체는 음악입니다. 리스크는 피하는 게 아니라 관리하는 것입니다. 감정 대신 시스템이 결정하게 하세요. 돈 얘기는 관계를 갈라놓기도 단단하게 묶기도 합니다. 정답은 합의된 규칙입니다. 각자의 즐김을 인정하고 공동의 미소를 함께 그립니다. 생활비는 투명하게 공유하고 큰 결정은 미리 기한을 두고 논의하세요. 돈이 사랑을 해치지 않게 우리는 사랑을 지키는 규칙을 만듭니다. 아이에게 돈을 가르치는 법은 간단합니다. 용돈을 쓰기, 저축, 기부 세 병에 나눠 담게 하세요. 목표 포스터를 함께 붙이고 스스로 산 물건은 스스로 돌보게 합니다. 돈은 도구이고 선택은 책임이라는 감각이 자랍니다. 작은 손에 쥐어진 투명한 병 세 개가 평생의 재무 습관을 만듭니다. 성과 기록, 시장 평균, 대안 제시. 협상은 감정이 아니라 데이터입니다. 반년마다 성과를 문서로 정리하고 면담 전에 목표 금액과 근거를 연습하세요. 거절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당장의 승리보다 협상 가능한 사람의 이미지입니다. 돈은 준비된 입으로 흘러옵니다. 베어풋은 삶을 위한 돈을 말합니다. 수면, 식단, 운동은 당신의 현금 흐름을 지키는 방패입니다. 아픈 몸은 비싼 몸입니다. 일정의 걷기와 물, 스트레칭을 넣으세요. 실손보험은 안전망, 건강은 비용 자체를 줄입니다. 부자는 먼저 몸을 아낍니다. 남는 시간과 돈이 다시 자산을 키웁니다. 확실한 수익, 단기간 고수익은 빨간 깃발입니다. 투자 제한은 마흔여덟 시간 룰로 시키고 출처 수수료, 세금 유동성을 확인하세요. 모르면 하지 않습니다. 좋다는 말보다 어떻게가 중요합니다. 유혹에서 멀어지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이미 세운 계획을 따르는 것입니다. 지루함이 당신을 부자로 만듭니다. 모든 때가 투자의 때는 아닙니다. 사고 수리, 이사, 실직 같은 순간에는 현금이 왕입니다. 모조는 수익률을 묻지 않습니다. 쓰임을 묻습니다.
위기 때 자산을 파는 순간 손실이 확정됩니다. 우리는 모조로 시간을 삽니다. 시간이 지나면 기회는 다시 옵니다. 모조는 당신의 숨통입니다. 절약만으로는 오래 못 갑니다. 그래서 즐김 통장이 있습니다. 마음 편히 쓰는 돈이 있어야 계획이 지속됩니다. 단, 한도를 지키는 게임으로 만드세요. 주간 월간 한도 내에서 아낌없이 즐기고 넘치면 다음 달까지 기다립니다. 즐김은 보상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삶의 기쁨이 계획을 지킵니다. 미소 통장은 외의 통장입니다. 여행, 교육, 집의 첫 계약금, 날짜와 금액을 적고 사진으로 꿈을 구체화하세요. 이체는 자동, 확인은 월 일 회면 충분합니다. 목표가 눈에 보이면 선택은 자연스럽게 바뀝니다. 미루던 소비가 줄고 기다림이 설렘이 됩니다. 꿈은 저축이 아니라 습관으로 완성됩니다. 자동저축은 미래의 나에게 월급을 보내는 행위입니다. 월 초에 먼저 빼고 남은 돈으로 사는 선저축 후소비. 이 단 한 줄이 당신의 재무 궤적을 바꿉니다. 남으면 모으는 게 아니라 먼저 모으고 남은 걸 씁니다. 원칙은 간단하고 효과는 압도적입니다. 미래의 당신이 오늘의 당신에게 고마워할 겁니다. 연말정산은 복권이 아닙니다. 전략입니다. 연금저축 IRP 세액공제 한도를 채우고 의료교육 기부는 영수증을 모읍니다. 환급은 일시적 바람이 아니라 미소 소방수에 즉시 자동 분배하세요. 팬이 아니라 감독처럼 연말정산을 운영하면 매년 실력이 쌓입니다. 세금은 비용이자 기회입니다. 프리랜서 자영업자라면 세금 부가세 사업비 계좌를 분리하세요. 매출의 일정 비율을 자동으로 세금 통장에 적립합니다. 카드와 현금 영수증을 꼼꼼히 구분하고 일 인 기업도 IRP 연금저축으로 노후를 준비합니다. 수입의 변동이 크니 모조는 육 개월 이상이 안전합니다. 분리가 곧 생존입니다. 차는 자산이 아니라 감가상각되는 비용입니다. 필요한 이동의 가치를 먼저 계산하세요. 대중교통 공유 중고차를 차례로 비교하고 유지비 전체를 월 비용으로 환산합니다. 멋이 아니라 합리, 보여주기보다 살아남기, 이동은 가치이고 차는 수단일 뿐입니다. 비용이 줄면 자유가 늘어납니다. 급한 결제 전 십 분 멈춤, 온라인 장바구니 스물네 시간 두기, 점심 삼 일 도시락, 약정 끝난 통신사 재협상, 구독 한 개 줄이고 도서관 한 번 늘리기. 작은 습관이 큰 수치를 만듭니다. 지갑이 가벼워지는 게 아니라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반복 가능한 습관만 살아남습니다. 스콧은 작은 기부를 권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부족의 감정이 충만으로 바뀌기 때문입니다. 수입의 일 퍼센트라도 정기 기부를 설정하세요. 돈은 흐를 때 의미가 생깁니다. 나눔은 통장의 숫자보다 마음의 태도를 바꿉니다. 가진 마음은 더 잘 벌고 더 잘 지킵니다. 위기가 오면 계획은 멈추는 게 아니라 축소 모드로 전환됩니다. 생활 칠십 즐김 오, 미소, 오. 소방수 이십처럼 임시 비율을 정하고 모조를 손대지 않는 선에서 지출을 재배치하세요. 자동이체는 금액만 줄이고 리듬은 유지합니다. 끊기는 게 아니라 줄어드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복력입니다. 얼마나 벌어야 부자인가요? 답은 숫자가 아니라 구조입니다. 같은 수입이라도 자동화 통장 분리 저비용 투자를 가진 사람이 더 빨리 자유로워집니다. 수입은 변하고 시장은 흔들립니다. 그러나 시스템은 남습니다. 당신의 다음 일 년을 바꿀 질문은 이것입니다. 내 구조는 준비되었는가? 일 통장 네 개로 돈의 역할을 분리한다. 이 모조로 위기를 사건으로 만든다. 삼 빚은 작은 것부터 도미노로 쓰러뜨린다. 사 투자와 연금은 저비용 자동으로 길게 간다. 오. 즐김과 나눔이 루틴을 지탱한다. 단순함이 힘입니다. 당신의 다음 월급날이 가장 조용한 월급날이 되게 합시다. 오늘 은행 두 곳 계좌 개설, 자동이체 설정, 카드 정리. 이번 주 도미노 목록 작성, 모조 백만 원 만들기. 이번 달 보험 점검, ISA 연금저축 개설, 즐김 한도 설정, 삼 개월 후 비율 재조정, 투자 자동이체 점검. 계획은 길고 할 일은 짧습니다. 시작은 오늘, 완성은 루틴입니다. 돈은 숫자이고 숫자는 습관입니다. 이미 당신은 구조를 배웠고 오늘 밤 이십 분이면 첫 발을 뗄 수 있습니다. 완벽은 필요 없습니다. 충분히 좋은 시스템이 완벽한 결심을 이깁니다. 다음 장면이 끝나면 바로 은행 앱을 여세요. 부는 지식이 아니라 실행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함께 걸은 길이 마음을 가볍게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걸음을 함께 해주세요. 더 중요한 건 지금 한 가지만 바로 실행하시는 것입니다. 통장 네 개, 모조, 자동. 단순한 루틴이 당신의 내일을 바꿉니다. 감사합니다.